10년간 새벽 배달하던 아빠, 딸 대학 합격 발표날 벌어진 일. 경기도 수원시 택배기사 강민수 씨 사연인데요. 2014년 아내를 교통사고로 갑작스럽게 떠나보낸 민수 씨는 당시 초등학교 2학년이던 딸 강지우 양을 혼자 키워야 했어요. 민수 씨는 낮에는 택배 배송을, 새벽 3시부터는 우유 배달을 시작했고 하루 4시간씩 자면서 10년을 버텼어요.
아빠, 너무 피곤해 보여. 괜찮아?
괜찮아, 지우야. 아빠는 내가 건강하게 자라는 게 보면 힘이 나.
지우는 아빠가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며 공부에 더 매진했고 성적은 항상 상위권을 유지했어요. 고3이 된 2024년 지우는 대학 입시를 준비하면서도 아빠 걱정에 잠을 설쳤어요.
아빠가 나 때문에 10년 동안 고생하셨는데 대학 가면 등록금은 또 어떻게 하지?
지우는 야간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시작했고 아빠 몰래 장학금을 받을 수 있는 대학들을 알아봤어요. 2024년 12월 13일 수시 합격 발표 날이었어요. 민수 씨는 그날도 새벽 3시에 일어나 우유 배달을 나갔고 오전 10시 합격 발표 시간에 맞춰 집으로 돌아왔어요.
지우야, 발표 확인해봤어?
아빠, 나 떨어진 것 같아. 확인하기 무서워.
민수 씨가 지우 손을 잡고 함께 컴퓨터 앞에 앉았고 떨리는 손으로 합격자 조회를 클릭했어요. 합격을 축하합니다라는 문구가 떴고 지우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 울기 시작했어요.
아빠, 나 붙었어. 그런데, 아빠.
민수 씨도 눈물을 흘리며 지우를 안았어요.
잘했어. 정말 잘했어. 아빠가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몰라.
그런데 그 순간 민수 씨가 갑자기 쓰러졌어요.
아빠, 아빠, 정신 차려.
구급차가 출동했고 민수 씨는 병원으로 실려갔는데 진단 결과는 과로로 인한 탈진이었어요. 병원에서 깨어난 민수 씨는 침대 옆에서 울고 있는 지우를 발견했어요.
지우야, 왜 울어? 아빠 괜찮아?
아빠, 미안해. 내가 대학 가겠다고 아빠가 이렇게 된 거잖아. 나 대학 안 갈래. 아빠가 더 중요해.
민수 씨는 지우 손을 꼭 잡았어요.
지우야, 아빠는 내가 대학 가는 게 꿈이었어. 10년 동안 힘들었지만 내가 웃는 얼굴로 공부하는 거 보면서 견뎠어. 아빠는 정말 괜찮아?
지우는 가방에서 통장 하나를 꺼냈어요.
아빠, 이거 내가 2년 동안 아르바이트 하면서 모은 거야. 800만 원 있어. 그리고 이건 장학금 합격 통지서. 4년 전액 장학금이야.
민수 씨는 깜짝 놀라 통장과 통지서를 바라봤어요.
지우야, 이게 언제?
아빠가 매일 새벽 3시에 나가는 거 다 알았어. 나도 그때 일어나서 아르바이트 갔어. 아빠 혼자 고생하게 할 수 없잖아.
민수 씨는 지우를 꼭 안고 한참을 울었어요.
지우야, 미안해. 아빠가 더 잘해줬어야 하는데.
아빠, 아빠는 세상에서 최고야. 엄마 없어도 나 이렇게 잘 키워줬잖아. 이제 내가 아빠 챙길 거야.
병원 복도에서 이 모습을 지켜보던 간호사들도 눈물을 흘렸어요. 민수 씨는 일주일 입원 후 퇴원했고 회사에서는 민수 씨의 사연을 듣고 정규직 전환과 함께 근무 시간을 조정해줬어요. 2025년 2월 지우는 대학 입학식에 아빠와 함께 참석했고
아빠, 나 열심히 공부해서 아빠 편하게 해줄게.
라고 약속했어요. 10년간 새벽 3시에 일어나 딸을 키운 아빠와 아빠 몰래 2년간 돈을 모은 딸의 이야기. 감동적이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